오늘 머리가 완전 경기 전이라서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소리가 작아서 진행 못할 것 같아요. 더 큰 소리 안녕하세요. 네, 이제 바로 사인회 진행할 건데요. 진행하기에 앞서서 이제 선수들에게 인터뷰를 안 해볼 수 없겠습니다. 먼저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세종 선수.
아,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주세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오늘로써 이제 전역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전역 소감 먼저 부탁드릴게요.
처음에 아산에 왔을 때도 사인회로 처음 이제 행사를 시작했는데 어, 벌써 마지막이라는 게 조금 아쉽고 또 여기서 많은 사랑을 받아서 정말 감사하게 군생활 잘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이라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좋은 추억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 아산 무궁화 프로축구단에서 지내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작년에 저희가 우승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고, 그리고 또 작년에 저희가 뭐 폐지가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을 때도 많은 시민들 그리고 많은 팬분들이 나서서 저희를 조금 축구를 계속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그런 부분들이 많이 기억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이한샘 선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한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같이 이제 전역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전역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초반에는 시간이 안 갈 줄 알았는데 또 어느덧 이제 갈 날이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다고 생각이 드니까 되게 아쉽고, 우선 이곳에 와서 어, 선수인 제 개인적으로도 많이 발전을 해서 돌아간다는 마음이 더 큰데, 그게 다 이제 팬 여러분들과 또 구단 직원분들이 다 도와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한 마음으로 어, 좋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그동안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아산 시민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앞서 세종이가 얘기를 했지만 저희가 작년에 우승을 할 때도 되게 어떻게 보면 힘든 상황도 있었고 어떻게 보면 제 개인적으로도 되게 어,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민 여러분들과 팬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 선수들이 작년에 우승도 했고 어, 올해 저희가 또 이렇게 리그를 참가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어, 이제 이렇게 팬 여러분들 앞에서, 아산 팬 여러분들 앞에서 말하는 게 되게 이제 마지막일 것 같은데 어, 그동안 되게 너무 감사했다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인터뷰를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사인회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